뚜뚜뚜 뚜뚜뚜 쏴 쏴!
따따.
빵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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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밥 먹고 있는데.
choikevin 유튜브. 초대형 타이탄 다시 회수할 수 있도록 한다. 오늘의 목표다.
초대형 타이탄 회수요?
말투가 아니, 말투가 입이 달성한 느낌인데요?
타이탄 하나 회수, 타이탄 하나 회수 목표로.
아, 뭐 어떻게 초대형 타이탄 회수해드려요?
이미?
했습니다.
이미 뭘 해? 일단 주사기로 자가 주사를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계승자를 찾아야 될 건데 무슨 자신감이지? 어디 숨겨놨나? 계승자가 어딘지 아나?
생각해보니 제가 주사기를 줬습니다.
예.
계승자는?
달라 했지 않습니까? 여기 아까 있던데요?
에?
어?
그럼 어떻게 된 거?
저 증명해드려요?
어디? 그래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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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그러면은
야!
우와!
와!
아, 미안해. 일단 멀리 가봐. 일단 멀리 가봐. 발길질이라도 한번 잘못하면 우리 벽 터지니까.
예.
내 진심으로 사과하마.
나도 미안하다.
그래. 난 초대형으로 돌아왔다.
미안.
진짜 다시 돌아왔네. 저 긍지에 저거.
근데 저것도 목 뒤에 치면 죽습니까?
그렇지?
칠 수 있으면 쳐봐 가서.
<laughs>
근데 내가 저번에 도전해봤거든? 저 높이까지 올라가는 것 자체가 힘들어.
여기 애들이 너무 많이 쫓아오는데?
연병자, 연병자 빨리 뛰어.
저 살려주십시오!
오케이.
왜 나만 노립니다, 이거!
도망쳐.
아!
다 내가 잡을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부단장으로서 내가 명한다. 난 집 안을 막겠다.
오!
나갈 수 있도록 다.
저희 벽 방어 시스템이 완성됐습니다.
응? 어떤 거지?
뚜뚜뚜.
뚜뚜뚜 뚜뚜뚜 따따 따따따
으뜨짜.
뚜뚜뚜 뚜뚜뚜 쏴!
따따.
쏴!
빵이야. 아!
회전 초밥.
방금 뭐야?
아, 레전드. <laughs>
방금 뭐야?
방금 회전초밥집이야. 회전초밥. 야, <laughs> H가 총 들고 여기 이거 저희 방어 시스템입니다 하면서 카트 타고 뚜뚜뚜 하는데 <laughs> 벽에 있던 거인이 똑 집어서 먹었어.
<laughs> 맛있겠노.
너무 웃겨. 진짜 방송 레전드.
오마카세다. 이라샤이마세. <laughs>
아니요.
방송각 레전드. 아, 이거는 박수 드립니다.
아, 리스펙 아니겨 리스펙.
예능 부대, 예능 부대.
아, 얘들 뭔데?
아, 예능 부대.
완벽한 합작이었습니다.
완벽한 장면이었습니다.
합작 좋고.
다시 드리겠습니다.
<laughs> 당근이다, 당근.
<laughs> 당근한다 당근.
얘들아, 당근이다, 포기.
아니, 안 됩니다, 이게.
초경강만이라도. 아니, 그러면은 이거 넣어놔, 저기 가서.
단장님 그거 알아두십시오.
이거.
단장님 돌아가시면은 제가 단장입니다.
<laughs> 아, 잠깐만.
아.
긴장해야 된다.
와,
절대 안 돼.
지켜주십시오.
홀리.
절대.
절대 안 죽을 거야.
부대를 지키셔야 됩니다.
아, 근데 빗소리가 확실히 잘해. 아, 룩인가 저거? 아니야, 빗소리야. 빗소리가 확실히 잘하네.
여기는 아, 감사합니다, 단장님.
내가 잡은 게 아닌가 이게?
제가 잡았습니다. 단장.
잠깐만.
호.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산초 위험합니다.
아!
아, 기차가 오고 있어가지고.
총 내놔.
아, <laughs>
아, 잠깐만. 애병장 오마카세 실시.
예. <laughs>
<laughs>
회전초밥 실시.
실실시.
<laughs>
초밥형에 취한다.
초밥형. 우후! 아, 됐다.
오, 단장님 축하드립니다. 단장.
아, 축하드립니다.
사령관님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게 계급이 높으면 좋은 게 초경강 자체 사용 횟수가 늘어나.
맞습니다.
오, 대박.
그래서 더 많이 많이 사냥할 수 있지.
아무튼 주사기 구했습니다.
주사기! 그러면은 일단 보관해놨다가 우리 벽에 조사 갔을 때
예예.
연비한테 주사할 수 있도록.
에? 저 주사 됩니까? 저 주사 알러지 있는데.
<laughs>
왜 알러지가 있습니까?
아, 저 PTSD
첨단공포증. 아.
가지가지하네.
있습니다. 아,
그러면 거의 못 돼.
주사 무섭습니다. 아, 거인 좀 대보고 싶은데.
아, 어쩌라는 겁니까?
그럼 이겨내세요.
<laughs>
아.
죽으시면 안 됩니다, 사령관님. 아, 죽으시면 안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꼭 제발 살아계십시오.
아, 제 허리 숙이는 거인 어렵던데. 우와, 빗소리 가는 때마다 그냥 바로바로 없어지는 거 보소. 우와, 씨, 미친 듯이 따라온다. 자, 그러면은 어? <laughs>
아니 뭔 버그야? 아니
<laughs>
이럴 수가.
자,
부단장님의 명을 받드세요.
자, 그러면은 마을 가운데로 모일 수 있도록 한다. 이제 벽외 조사 준비하고 아침에 나갈 수 있도록. 다들 여기 있는 루기에게도 이제 존중을 표할 수 있도록 지금 엄연한 부단장의 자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존중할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알겠나, 알겠나.
존중.
존중.
네.
존중? 단장, 단초. 그럼 부단장이 누구누구입니까? 정해주십시오, 서열을.
부단장의 서열은, 아니 근데 루기가 아무리 40kill을 했어도 이자는 지금 이 친구는 진격의 거인을 보지 않았어.
맞습니다.
세계관에 대한 이해가 없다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중에 진격의 거인을 제대로 본 H가 부단장 중에 가장 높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지.
나랑 일직선으로 서지 마, 앞에서.
그러면은 이렇게 반대로.
그렇지.
굉장히 당나라구만.
굉장히 당컨트리 알미구만.
당컨트리, 와우. 당컨트리 와우.
진격의 거인을 봤다고 해도 지난번에 그 오마카세 장면은 <laughs>
<laughs> 맞긴 해.
아, 그런 부주의함을 가진 사람을 부단장으로 우리가 둘 수가 있는지는 또 잘 모르겠지만.
맞습니다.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전투력이 높은 게 좋지 않나.
맞습니다.
근데 흔들리지 마십시오, 단초.
저는-
맞습니다.
지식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게 둘 다 중요한 건데 참.
맞아.
아무튼 그래서 오늘까지는 그러면 보류하도록 하고, 오늘 마침 또 우리가 벽외 조사를 나가는 날이기 때문에
오.
오호.
오늘의 결과를 보고 내 마음이 움직일 수도 있겠다 이 말이야.
오호.
그래서 이게 벽외 조사를 갈라치면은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벽 밖의 세상에 대해서 좀 알고 좀 그러고 나가야 돼. 얼마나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말이지.
어허,
그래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시간.
예, 시청각 교육을 할 영상들을 가지고 와봤다. 알겠나? 굉장히 긴장을 하면서 봐야 된다. 왜냐면은 우리가 조사병단이 이게 밖에 나가면은 거인한테 잡아 먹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1인칭 체험을 한번 먼저 보여주도록 하겠다. 굉장히 끔찍한 장면이니까 잘 보고 조심할 수 있도록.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너무 잔인합니다, 단장님.
끔찍해.
너무 잔인해.
끔찍해.
이 거인의 이름은 맘마의 거인이다. 다들 조심할 수 있도록.
끔찍해.
병사 한 명을 조심하라고? 바로 아바이 병장이다.
아바이 순대병장.
바로 아바이 병장. 우리 편에 굉장히 그렇지. 아바이 병장 또는 할바이 병장.
할바이 병장. 왠지 내려오셔가지고 백숙 먹자 했잖아 이러실 것 같아.
<laughs> 백숙 먹자 했잖아. 백숙 먹자고 했잖아. 다음 시청각 자료는 우리가 또 거인의 기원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시조의 거인이라고 들어본 적 있을 거다.
예? 아, 시조의 거인.
보여주도록 하겠다.
예?
뭐야?
아, 유미르님 계승 감사합니다. 시그니처 거인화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조업. 시조업.
시조업.
시조업.
시조업.
시조업.
유미르업.
이게 뭐야?
다들 시조 조심하도록. 다들 시조 조심하도록.
없잖아.
유미르업.
뭐 따지려고 하는 거야 뭐야 얘는. 진격의 거인을 보다 보면은 우리의 리바이 병장이 옆에 있는 한지 씨에게 말을 거는 장면이 나와. 근데 우리가 말 타고 이동하다가 이렇게 서로 좀 의사소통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지 않겠어요?
맞죠.
맞습니다.
그럴 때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보여주도록 하겠다. 이런 자세다.
<laughs> 아, 굉장히 코어 힘이.
<laughs> 맞다. 맞다. 굉장히 코어가 좋아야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도록 한다. 주변에서 이제 소통하고 싶을 때 코어 힘이 좋아야 된다. 알겠나?
어허.
바지는 왜 벗고 있는 거야?
바지 벗고 있는 거 아니야. 원래 좀 벗는 거다.
살색
바지입니다. 저 바지다. 바지다.
바지다.
삐야.
땅울림 같은 경우에 우리가 특히 조심을 해야 된다. 맞지 않겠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땅울림의 형태 보여주도록 하겠다.
저 정도면 무너져.
<laughs> 땅울림의 형태 조심하도록 한다. 알겠나? 근데 이게 사실은 비밀을 알아냈는데 에렌이 땅울림을 일으킨 이유 내가 알아내와 버렸어, 얘들아.
の巨人。
何してるの？進撃の巨人ってやってたよね今。
한지가 찐따 취급을 했기 때문이다.
二人とも今の見たでしょ？今のは何だったの？
뭐 안에 케빈인 거야?
君の巨人の名前でしょ？なんで誰もいないのに一人で喋ってたの？
もういいだろう。こいつは15だぞ。
진짜 개 찐따 취급하네. <laughs> 아니 너무 찐따 취급하는데 진짜로?
이것이 바로 땅울림이 일어난 이유다. 알겠나?
어허.
서로 찐따 취급하지 말도록. 알겠나?
알겠습니다. 단장 찐따 취급 안 하겠습니다.
단장은 절대 찐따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나는 찐따가 아니다.
그러면은 찐따를 단장이라 불러도 되겠습니까?
세 번 외치고 출발하도록 하겠다.
나는 찐따가 아니다.
나는 찐따가 아니다.
나는 찐따가 아니다.
나는 찐따가 아니다.
난
나는 찐따가 아니다.
울지 마! <laughs> 울지 마!
진짜 찐따 같아.
진짜 개찐따다,
나는
너무
개찐따.
찐따가 아니다.
와, 와, 찐따다, 찐따.
<laughs>
나도 쏠 수 있어. 나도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아니 근데 출발하기 전에 지난번에 왜 여기다가 숙소 만들었다는 게 사실이야 지금?
맞아요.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아.
77kill을 하고 나니까 아주 마음이 안정적이구만. 누구도 나의 단장 자리를 넘볼 수 없다는 생각에. 뭐야?
확실합니까?
형태 뭐야?
보이십니까?
우와.
생활관입니다. 생활관.
생활관.
생활관이 이렇게 생겼습니까?
어.
야, 투룸이네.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단원들이 있을 곳이고 살짝 단장님과 우리 다른 위원들,
예.
위원들, 간부들.
간부들.
간부들은
위원은 선거관리위원회예요? 뭐예요, 저희?
위원이라 그러면 그리고 보통 북한에서 쓰는 <laughs> 용어 아닌가?
조용히 하십시오. 아, 간부들은 여기서 잘 겁니다.
미연 동지.
단장한테 소개하다 말고 조용히 하십시오.
<laughs>
알겠네, 알겠네. 아주 좋구만.
저희는 지붕이 없습니까?
아니, 만들고 있는 공사 중에 공사 중.
아니 지금 만들고 있는 도중인데.
아, 다 만든 거가 아니구나.
아, 부단장 좀 너무하네 이거는.
예, 간부 생활관 작업 중 보이십니까?
아, 그러면은 일 있는 사람은 좀 남아. 일단 그렇지.
Pick me pick me 하십시오.
핑미는 뭐 니 고르란 얘기야?
아니 뭐 원하는 대로 고르십시오.
고르십시오. 그러면 핑미 해달라니까 고르시지요.
너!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야.
근데 지난번에 사냥을 하는 꼬락서니를 보니 연비는 탈락이다.
pick me up, pick me.
안 된다.
내 총 있다!
그러니까 데려가는 거 아닙니까?
빠빵 빠빵!
이거 지금 진격의 거인을 안 보니까 총으로 싸울 수 있을 줄 아는 거 봐 이거.
단장한테 내 총 있다.
이러니까 안 본 애들은 이게 간부가 될 수가 없는 거야. 전투 능력은 없지만 본 H 같은 경우에는 갈 수가 있는 것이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냐면 H 같은 경우에는 맘마의 거인의 존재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녀석이죠.
그렇지.
모든 것을 입에 넣어버리려는 그 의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게 H 아니야?
어? 맘마의 거인이야?
밥 먹을 때 말고, 밥 먹을 때 말고.
맘마의 거.
사실은 내가 맘마의 거인이고 이쪽이 갑옷의 거인이야.
아, 대형 스포다.
<laughs>
대형 스포.